안녕하세요. 코인수삭입니다. 저희 채널은 암호화폐 관련 전문 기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객관적이게 중립적인 시선으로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600초만 집중해 주세요. 코인 수삭. 내일 드디어 블랙록이 최종 발표를 합니다. 이 한마디로 시장의 흐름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XRP, 지금 이 가격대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토큰화, ETF, 그리고 유동성의 전환, 모든 조각이 내일 하나로 맞춰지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왜 내일이 XRP의 역사상에서 가장 중요한 날일지, 그리고 왜 오늘이 마지막 기회인지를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연준 RRP 역환매 조건부 계약 제도 수요가 41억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2021년 4월 이후로 최저치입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금융 시스템 속에서 잉여 유동성이 거의 바닥났다는 신호입니다. 2022년 12월 최고점 이후에 무려 2조 5천억 달러가 사라졌습니다. 그 전에 잠깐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미국 월스트리트보다 빠르게 10배 이상의 기회를 잡고 싶다면 10억 투자자들의 비법서가 꼭 필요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링크로 입장을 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년간의 데이터를 모아 모아서 만든 자료들이 꾹꾹 눌러져 담겨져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더보기 고정 댓글도 확인해 주시고 PC나 모바일에 맞춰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정보 혹은 코인 순삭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페이지를 보시면 답이 보이실 겁니다. 유동성이 최고조였던 시기에 바로 그때가 암호화폐 시장의 절정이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그리고 XRP 모든 자산이 사상 최고가를 찍던 시기였죠. 하지만 유동성이 빠지기 시작하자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비트코인은 지난 5년 중 최저점을 찍었고 시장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그 시기가 끝나고 지금 우리는 새로운 변곡점 앞에 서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릅니다. 사실 미국은 단 한 번도 양적 긴축을 멈춘 적이 없었습니다. 유동성은 계속해서 빠져나갔고 시장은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그 조용함이 깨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유동성은 임계점에 다다랐습니다. 이 지점을 넘으면 마법 같은 변화가 시작이 될 것입니다. 연준이 돈을 찍기 시작하는 순간에 모든 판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유동성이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연준이 돈을 풀지 않으면 은행의 시스템의 붕괴 가능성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월가의 거대 은행들은 연준을 향해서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큰 폭의 금리 인하가 곧 시작될 것이라고요. 그 순간 미국은 다시 전 세계로 수조 달러 규모의 돈을 흘려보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건 XRP에게 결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2022년 유동성이 최고였던 시기에 암호화폐 시장도 동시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패턴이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2025년 현재 금 가격은 온스당 4,400달러를 돌파하며 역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올해에만 60%나 상승을 했죠. 금은 언제나 시장 방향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선행의 지표입니다. 비트코인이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언제나 금이 먼저 움직입니다. 그리고 매번 금이 오를 때마다 암호화폐 시장은 시차를 두고서 그 흐름을 따라갔죠. 때로는 몇 주, 때로는 한두 달의 차이가 있었지만 결국 흐름은 모두 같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필요한 건 단 하나, 바로 인내심입니다. 공포의 구간이 때로는 기회의 구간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현재 시장은 극도의 불안 속에서 있습니다. 심지어 헤지펀드들조차 매도를 늘려나가고 있죠. 지난주에만 미국의 주식 30억 달러가 팔려나갔습니다. 2008년 이후에 최대 규모의 4주 연속 매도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걸 보고서 아, 이거 끝났다 라고 말하곤 하지만 2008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은행들이 돈을 찍어 나갔고 그때 매수한 사람들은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도 똑같습니다. 일부 코인의 90%가 폭락을 했고 XRP는 1.20달러까지 떨어졌죠. 그 시기에 들어간 사람들은 세대적인 저점을 잡은 겁니다. 역사적인 매수의 구간이죠. 지금의 가격대 역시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왜냐하면 연준은 이미 돈을 찍을 준비를 마쳤기 때문입니다. M2가 늘어날 때마다 자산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우린 이미 여러 번 봤습니다. 글로벌 M2는 2020년 이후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미국은 아직 본격적인 양적 완화를 시작하지 않았지만 유럽, 중국, 캐나다, 호주 등은 이미 돈을 찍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돈을 풀기 시작하는 순간 전 세계의 금융의 질서가 완전히 뒤바뀐다는 사실을요. 세계 1위의 경제 대국이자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암호화폐 거래의 99%가 달러를 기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미국이 돈을 찍는 순간 달러의 가치는 하락하기 시작하고 비트코인과 XRP는 폭발적인 상승을 이룰 것입니다. 지금은 단지 몇 달만 기다리면 되는 시점입니다. 연말이 될 수도 있고 2026년 초일 수도 있겠죠. 2개월이든 6개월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건 단기 트레이드가 아닌 세기의 전환점이니까요. 설령 10월이 붉은 달이 되더라도 괜찮습니다. XRP가 다시 1.20달러를 내려온다면 저는 오히려 그때가 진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지금 이 시장이 주는 메시지겠죠? 이럴 때야말로 필요한 건 담대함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올바른 시점에 틀린 선택을 하곤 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순간에 겁을 먹고 팔아버리겠죠. 공포를 견딜 수 있는 자만이 진짜 부의 재편에서 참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XRP ETF 승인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10월 18일부터 25일 사이에 그레이스케일과 비트와이즈를 비롯한 주요의 기관들이 준비 중입니다. 승인 확률은 무려 95% 이상입니다. 정부의 셧다운으로 약간 지연될 수는 있어도 11월 초를 넘기지 않을 겁니다. ETF가 승인이 되고 양적 완화가 시작이 되는 순간 시장은 폭발적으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는 이렇게 말했죠. 우리는 이제 모든 자산의 토큰화 시대에 진입하고 있다. 부동산, 주식, 채권, 이 모든 것이 디지털로 전환이 될 것이다. 이건 단순한 발언이 아닙니다. 새로운 금융의 질서의 선언이자 XRP 시대의 서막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혼자서 힘든 시기를 버티는 것보다는 다양한 정보들을 함께 나누며 기회를 찾는 것이 유리합니다. XRP의 흐름을 기다리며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해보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클릭 후 스마트폰 PC에 맞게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는데 수정 없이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이 끝나게 됩니다. 또 PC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하기가 나오는데 휴대폰 번호만 입력하고 신청하기 누르면 끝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최신 AI 자동매매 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20에서 한 30% 안정적이게 수익을 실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리플 정보 혹은 코인 순삭이라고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 순삭이었습니다.